안녕하십니까. 에듀윌 커뮤니티팀 짱 강현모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기업 트위터에서 예, 이벤트 활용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같이 보시죠. 기업 트위터에서 가장 참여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은 이벤트입니다. 이벤트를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미리 준비한 이벤트 내용을 예, 찾습니다. 그리고 글자 수는 백사십 자가 넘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예, 그 글자 수를 고려를 하시고요. 또 알티가 돌 때는 어떤 계정명과 예, 알티 이런 단어들이 또 들어가기 때문에 예, 글자 수를 적당하게 조절하셔야 됩니다. 미리 고려를 하셔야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어떤 텍스트보다는 또 그 이미지까지 포함시켜야 훨씬 더 전달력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미지까지 같이 미리 준비하셔서 예, 포함을 시킵니다. 저희는 이번에 장윤정 가수 예, 콘서트를 예, 이벤트에 포함시켜 보겠습니다. 업로드를 시키고요. 서비스, 이미지에 대한 서비스 선택은 예, 편하신 걸로 선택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자, 내용은 에듀윌 식전 이벤트, 프랑스 축구 에이에스 모나코에서 시즌 육 골을 기록한 한국 선수는 정답은 알티로 한쌍 장윤정 콘서트 초대 십이월 이십삼일 십사 시 발표. 예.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답은 알티로 돌려야지 계속 무한대로 글이 퍼져나갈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예, 십이월 이십삼일 십사 시 발표라는 시점을 마감 기간을 정해주셔야 계속해서 예, 날짜가 지났는데도 예, 글이 돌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셔야 되겠죠. 이거는 트위터의 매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글을 등록해 보겠습니다. 아, 페이스북도 연동하시는 분들은 같이 포함을 하셔도 예, 글이 등록이 되겠죠. 예, 이렇게 올리신 다음에는 예, 내가 쓴 글에서 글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글이 올라온 게 확인이 되셨죠? 단순히 텍스트만 있을 때보단 이미지가 있었을 때 훨씬 더 보기가 좋다는 것. 그래서 주의하실 점은 이미지가 너무 길거나 용량이 크게 되면은 화면이 늦게 떠서 이런 알티, 글 돌리기가 잘 안 되는 그런 경험을 많이 해본 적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글을 올렸죠. 그 다음에 이제 반응들을 예, 멘션이 된 부분들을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참여하시는 분들이 금방금방 나오네요.
예, 이렇게 해서 이미지와 함께 참여하신 분들이 예, 이렇게 나열되고 있습니다. 예, 많은 분들이 금방금방 참여를 해주시네요. 항상 이 퀴즈 내용에서는 누구나 쉽게 정답을 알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최근 이슈화된 내용을 소재로 하시면 좋습니다. 특히 기업 트위터에서 그 어떤 업체의 내용만 가지고서 소재를 다루시게 되면은 오히려 팔로우 증가에 문제가 있고 참여율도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업 트위터에서 이벤트는 가장 참여율을 높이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에듀윌에서는 매일 오전 열한 시 반에 식전 퀴즈를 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업 트위터 담당자분들께서는 예, 좀 더 적극적으로 이벤트를 활용하셔서 더 많은 팔로우, 더 많은 즐거움을 함께 공유하는 예, 시간을 가졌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